멧돼지 때문에 죽겠어요. 얼마 안 있으면은 감자 수확할 텐데 지금 이렇게 초토화를 시켜놨습니다. 초토화. 밭 전체를 망가놨어요. 감자도 제법 많이 굵은데, 아이고, 이 멧돼지 어떻게 할 수가 없나요, 진짜. 이야, 초토화를 만들어놨습니다. 초토화를. 이야, 이 감자는 제법 굵은데, 주먹만한데 주먹만한데 이렇게 많이 굵었는데 돼지들이 초토화를 만들어 놨습니다. 돼지 때문에 죽겠어요, 진짜. 아이고, 이놈 돼지들. 돼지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진짜. 야, 이놈 돼지들 완전히 난장판을 내놨네, 진짜. 돼지 때문에 원래 감자 농사 망쳤습니다. 이야, 옥수수도 뜯어먹고, 안 뜯어먹은 거는 마늘은 안 뜯어먹었네요. 이야, 진짜 참 초토화를 시켜놨네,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이 멧돼지를 어떻게 처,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야, 감당을 할 수가 없네요, 진짜. 멧돼지 때문에 고생하신 농가분들 공감하시겠지만은, 야, 진짜 보통 일 아닙니다. 속상해 죽겠네요. 오늘 비료 좀 주려고, 추비 주려고 좀 했는데 완전히 작살나가 있네, 진짜. 금액으로 따지면은 얼마 안 되겠지만은 봄부터 일구어서 심은 그 정성이 있는데 진짜 열받고 속상해 죽겠네, 진짜. 오, 이 멧돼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물을 쳐놔도 웬만한 그물은 다 넘고 오고, 참 예간, 예선 일이, 예간 일이 아닙니다. 속상해 죽겠습니다. 이건 고라니 집 같은데 살구나무인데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새순을 다 잘라먹고 다 잘라먹고 나는 대로 다 잘라먹고 껍질까지 다 벗겨가지고 상당부분은 죽어버렸고, 짐승 때문에 참 힘드네요.